치킨 시켰대요. 네네치킨. 얘도 누구야? 홀로라이브랑 콜라보를 했어요? 네네치킨이? 난 왜 몰랐지? 오렌지 복숭아 치킨. 콜라보는 좋은데 맛이 영. 근데 이름이 네네인가봐. 모모스즈 네네니까 네네치킨이랑 콜라보를 했나봐요. 또 속네? 아, 이거 아니야? 가짜야? 저 미친놈 아우 저 아우. <laughs> 니 때문에 네네치킨 전화 걸어서 모모스즈 네네치킨 콜라보 한 거 한 마리요 했다가 <laughs> 콜라보한 치킨 안 팔아요? 하니까 그런 거 없다고 해서 죄송하다고 하고 끊었는데 합성이었냐? 앞으로 네네 못 시켜 먹잖아 미친놈아. <laughs> 아니 합성 왜 이렇게 잘했어? 나 합성인지 몰랐어 이거. 아니 합성을 너무 잘했잖아 근데. I challenge to you Pokemon battle. Is this your Pokemon? No. She's my. 귀여워서 좋긴 한데 <laughs> 여기저기 붙어있네. 천장에 붙었어 얘는. 버스 기사분이 이런 걸 좋아하는 것 같은데? 얘 봐봐 얘 봐봐. 아, 봉 잡고 있어 피카츄. <laughs> 어떡해. 너무 귀여운 거 아닙니까? 여기가 제일 좋은 자리네. 여기 맨 앞에 여기. 여기가 인형이 많아서 보기 좋네. 여기도 있네. 봉에다가 다 걸어놨어. 페이커를 찬양하는 일본인의 그림. 가짜를 간파하는 페이커. <laughs> 페이커. <laughs> 네, 뭐 페이커 정도면은 무빙으로 이렇게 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. 완두 미역 귀. 바다 보물 암세포 자살 면역건. Good! 암세포가 자살한다는 그 미역귀죠?
What you can do with €1 in Paris. Eat French fries 1, €20.
뭐지? 전원 끄고 밖에 나가서 하늘 보기, 잔디 만지기, 샤워하기. 아, 샤워 싫어. <laughs> 손 씻기. 아, 죄다 싫은 것만. 운동하기? 아, 물 마시기? 제로 콜라 마시기. 샐러드. 아, 제발. <laughs> 죄다 하기 힘든 것들밖에 없네. 쉽지 않음. 잔디 만지다가 쯔쯔가무시 그 걔한테 물릴 수 있어. 위험해. 억울형. <laughs> 억울하게 생긴 애들도 은근히 귀엽다. <laughs> 존내 억울해 보여. 헉, 진짜로 되네. 어몽어스 가슴 그리기. <laughs> 아, 랍스터. 네, 이것도 하나의 밈인데 갑자기 중요한 순간이 끊고 이거 나오는 건데 열받으라고 만든 밈입니다. <laughs> 네, 메탈 블루 랍스터네요. 네. 소행성에 우주선을 쏴가지고 작살냈대요. 지구로 날아오는 거를 옆으로 쳐냈다 이런 거 같은데, 이게 지구인데 여기서 위성이 팡 쳐가지고 꺾어서 이렇게 일로 가게 만든 거 아닐까?
My friend told me we were going swimming.
아, 저기 수영하러 간다면서요? <laughs> 수영하러 간다면서요? <laughs> 뭘 끼고 있는 거야? 아! 아, <laughs> 자기 모습이 여기 뒤에서 보이나 봐. 내가 등 뒤에서 나를 보고 있으면 내 몸이 <laughs> 이상할 것 같긴 해. 아, 그렇게 자기 이름을 게임에 계속 쳐넣어가지고 짜증나가지고 기억을 하고 있었는데 또 까먹었네? 뭐였더라? 아, 코지마 맞아. 히데오 코지마. 네, 포스를 감당 못하고 네. <laughs> 갑자기 싸울님이 나오시네요. 예. Among Us. <laughs> 저게 뭐라고. 팬덤시티 극실사 미녀게임. 또 떨려요. 실사풍 미녀게임. 네. 이근대위 사망으로 발견! 되지 않도록 응원. <laughs> 예. 미친 거 아니야. 이게 닥스훈트라고? 시바견 아니야? 시바가 땅. 시바 맞아. 닥스훈트 아니잖아 그럼. 이름이 닥스훈트래. <laughs> 아, 그러네. <laughs> 이름이 닥스훈트야. 네.
Why does that kind of look like balls?
Bro, <laughs> I'm dead.
뭐, 네?
Tucker, come here, come look at this.
포트나이트.
Oh my god, bro, what the hell, man? Oh, I'm dead, bro.
<laughs> 요즘 저 아까도 있었는데 이것도 또 있네. <laughs> 아, 루이지 마리오 kill me 마리오. 아, 이번에 영화 나오는 거 아세요? 뭐라고요? 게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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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게이. 네. 아. <laughs> 9년 전 카카오톡이래요. 12년. 카카오톡은 유료화를 할 계획이 전혀 없다. 광고 넣을 공간도 쿨하지도 않고 이쁘지도 않습니다. 카카오팀 그렇게 가난하지 않대요. 네. 그런데 짜잔! <laughs> 카카오톡 PC 버전 열받는 거. 오른쪽 밑에 지금 내 얼굴 있는 데 있죠. 카카오톡 그 광고가 이렇게 떠. 이렇게.
이젠 가난한가 보네. 그러게. 아, 그땐 돈 많았는데 진짜 텔레그램 쓰세요. 텔레그램 너무 좋아. 나 진짜 돈 받은 거 없고 돈을 왜 줘 나한테. 텔레그램 써! 텔레그램 너무 좋단 말이야. 해안사 8만 대장경은 750년이라는 세월을 넘어 약 2기가바이트의 데이터를 오류나 손실 없이 성공적으로 전달한 사례. <laughs> 야, 저때 당시 2기가바이트면 대단하네요. <laughs> 2기가바이트면은 그래도 케이트한테 망 사용료 내야 되는 거 아니야? <laughs> 저게 총인가 봐. 단 9초 만에 나가 역대 최단기간 퇴장이래요. 네, 축구선수 같은데 출근하자마자 9초 만에 퇴근. <laughs> 아, 월급 루팡 달달하다. 네. 아, 1,000원짜리 변호사 있잖아요. 근데 1,000원 벌던 사람이 외국 나가니까 1,400원 받는데요. $1 lawyer. 1,000원이랑 $1는 큰 차이가 있죠. 예. 제 주머니에 $1를 넣으세요. <laughs> 너무 많이 받는 거 아니에요? 예. <laughs> 네. 자세 봐. 고양이? 외나무 다리에서 점프! 아! <laughs> 점프 이거 보세요. 뒷다리? 뒷다리 보이세요? <laughs> 아, 너무 웃겨 이게. <laughs> 완전 일자가 됐어, 일자가. 아. 허기워기의 러브스토리 파파 플레이타임 애니메이션. 요즘에 이런 채널 되게 많아요. 애니메이션 그냥 트렌드 있는 애니메이션 가져와서 그냥 만드는 거 요즘 많죠. 네. 기아체드식 운동법이네. 오, 무겁겠다. 팔 봐, 팔 봐. 팔이 내 허벅지만 해. <laughs> 맞아, 이렇게 넘어질 때 있어. 맞아. 막 안 넘어지겠다고 하면 오히려 더 다치는 거 아세요? 그냥 이렇게 넘어져야 돼. 이렇게 특히 손으로 받치는 거 하지 마세요. 운동하다가 여기로 이렇게 한번 딱 했는데 아직도 그것 때문에 오른쪽 여기 손목이 좀 아파. 치즈김밥 후기. <laughs> 김밥에 슬라이스 치즈 토핑으로 추가했는데 이게 말이 됩니까? 네, 이거는 좀 문제가 있네. 아이고, 눈에 어몽어스가 있는데? 버튜버인가 봐. <laughs> 눈에 어몽어스가 <laughs> 글썽글썽. 어떡해, 불쌍해. <laughs> 다트 소행성. 다트 소행성이 뭐야? 뭐 이런 게 나오나 봐. 오, 또 안 해볼 수가 없거든요. 오오오오오, 뽕, 오, 재밌어. 계속 꺾여 있는데 이게? 슝, 보인다고? 아, 몽골.
위험해. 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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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 가니? <laughs> 어디 가요? 저기요? 예. <laughs> 아, 네, 그대로 날아간. 저거를 안 무서워하고 자기 스크래치로 쓰고 있네. 대단하네. 야, 밈을 진심으로 받아들였네. 맥북에, 아, 저기 스타벅스에 맥북 없으면 들어오지 말라는 거 있거든요. 그냥 우스갯소리로. 근데 이게 포토샵으로 한 게 딱 티가 나네요. 네, 여기 나머지는 다 화질이 별론데 여기만 폰트만 깔끔하게 같은 색깔로 맥북 미만 출입 금지라고 써있는 거 보니까, 네. My profile picture라고 하는데 내 프사 11살일 때는 이런 거 쓰다가 나이 20살 30살 먹고는 이거 쓴다 이거죠. 네. <laughs> 근데 저도 옛날에 방송하면서 그 여자인 척 하는 사람 봤어요. 애기여서 여자인지 남자인지 분간이 안 돼. 근데 닉네임도 일부러 약간 여자스러운 닉네임 쓰면서 그런 애를 봤어요, 제가. 있어. 네, 이거는 뭐 장난이죠. 예. <laughs> 네, 목숨이 두 개이신 것 같아요. 아저씨, 박자가 안 맞아요. 더 빨리 해야 돼. 어디까지 떨어져? <laughs> 아까는 위로 올라갔잖아, 이렇게. 이제 내려가네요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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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아니야다. 그 여자처럼 입은 남자 봤다고 하신 분 있었거든요. 아까 채팅으로. 이분인가요 혹시? <laughs> 고양이 도둑이야. <laughs> 이 녀석 보게. 당당하게 쑥 가네? 한두 번 해본 솜씨가 아닌데 이 녀석? <clears throat> 자, 마크가, 자, 네. 마크가, 남자들 궁금한데, 다는 아닐 수도 있지만, 오히려 이쁘게 생긴 여자한테 번호 물어보거나 말 거는 거 더 어려워하니? 여자들이 존잘한테 쉽게 다 못 다가가는 거랑 똑같은 거. 아, 그래서 내가, <laughs> 그건 아니야. 네. <laughs> 불꽃놀이 하는데 천둥 쳤대요. 오, 인간과 신의 콜라보, 또르랑 콜라보. 사하라 사막 크기 체험이래 하는데. 미국보다 크고 유럽 쌈 싸먹는데. 고립되거나 길 잃으면 죽음뿐이래. 미국 땅덩어리보다 크다고? 이게 지금 사막 한가운데로 가면은 답이 없는 거 아니야 거의? 사막 공포증이 생길 것 같은데요.
근데 멋있긴 해. 지구 같지가 않아 느낌이, 그죠? 예. 실제로 저기 화성 가서 그 물 만들어서 그 사 먹는 그 뭐더라? 맷 데이먼 주연의 마션 영화도 이것도 내가 알고 보니까 뭐 그 촬영지가 방금 저기 비슷한 그런 건 줄 알았는데 아닌가? 요르단 남쪽에 위치한 사막지대 와디럼에서 촬영했대요. 사막 지역에서 이걸 한 거죠. 난 몰랐어. 근데 진짜 사막이 마치 저것처럼 보인다. 화성처럼 보인다. 그만큼 별천지다. 오, 아니, 각도가 거의 90도인데 이거 어떻게 잡았어? 이것도 아니야. 이 정도도 아니야. 이 정도. 이렇게 됐다고 이렇게. <laughs> 이게 진짜 기가체드다 이거야. 아, 이거는 애기들이고. 근데 저 F1 차량으로 일반 도로 주행해도 되나요? <laughs> 6억짜리 비비탄 총이래. M4A1 총 알이 저렇게 생겼어? 이거는 진짜 맞으면 골로 가겠는데? 너무 큰 거 아니에요? 대포야 대포.
You want to play Wolverine one more time?
Yeah, sure, Ryan.
<laughs> 앞을 알 수가 없는 디즈니의 행보. 네. 친구 때리면 10억 받고 친구에게 1억 주기. 여자 남자 차이. 세상에 난 절대 못해. 너 너무 sweet하다. <laughs> 야 고맙다 bro. <laughs> 아니야 내가 더 고맙지 bro. <laughs> 그 정도쯤이야 뭐. 예. <laughs> 아 귀요미. 에? 아이고 이뻐라. 나와야지. 나와야지 운동을 하지. 어! 저거 걔 아닐지도 몰라. 쟤 걔 아닐지도 몰라. 이거 피자 아닐지도 몰라. 이거 피자 아니고 쓰레기일지도 몰라. 아! <laughs> 고구마지 고구마. 고구마라고 해줘. 드림. 구독해지.
What's up, bitch?
<laughs> 집 나간 아버지가 마인크래프트 유튜버인데요. 논란이 많습니다. 거기까지. 식용 반지? 이게 케이크라고? 아니 밑에는 이 케이스는 지금 보니까 케이크인 것 같아. 반지는 아니구나. 반지는 아닌 것 같아, 그지? 보면 여기도 반지는 없어. 그지. 반지는 아니네. 다행이다. 케이크 왜 반지 올린 거래요? 일본인이 한 건가 봐. 메이플 스토리의 정보를 한국 사이트에서 조사하면 자주 나오는 수수께끼의 아저씨래요. <laughs> 이유를 모르는 거지 일본인은 왜 이 남자가 나오는 건지.
어른이란 단어는 뭘까? 얼우다. 육체적인 사랑을 나누다. 그래서 어른은 육체적인 사랑을 한 사람이 어른이다. 그럼 요즘에는 좀 젊은 사람들이 좀 빨리 한다고 알고 있는데 벌써 바로 응애를 치는 사람들이 많네요. 뭘 자꾸 싹 내린다는 건지 모르겠는데 탄산이 싹 내려줘. 아이스 아메리카노가 싹 내려줘. 냅두면 소화기관이 알아서 슬슬 내려줄 텐데 마치 탄산 때문에 내려간 거 마냥. 근데 그런 기분이 드는 거지. 그런 기분이.
I believe I can fly.
어휴!
Fuck, man. You don't know.
이런 애들은 함부로 만지면 안 되지 않나요? 예, 독이 있을 수 있으니까. 동글리 자판기 개빡친다. 코코포도 처음에 눌렀는데 물 나왔대. 내가 잘못 눌렀나? 다시 코코포도 눌렀대. 또 물 쳐나옴 옌병. 그래서 이번에 물 눌러본대. 잔치집 식혜 나왔대. <laughs> 왜 컵 누들 위에 왜 아이스크림 <laughs> 어? 귀여울지도? 컵 누들 공식 굿즈 아이스크림이 돼버렸네? <laughs> Kid today 요즘 애기들 Mom, I hate you. I want PS5. 엑박 말고 애플 사달라고. 내가 어릴 때는 게임보이 컬러만 사줘도 This will do, thanks, Mom. 이것만 가지고도 고맙다 했다. 닌텐도 게임기. 저번 영상에서 얘기했던 거랑 비슷한 이야기네요. 아이폰 뭐 갤럭시 A 시리즈 사주면은 뭐라 하고 아이폰 저거 사줘야 된다 이런 거. 또 여론이 갤럭시 A는 좀 너무한 거 아니냐는 여론이 많더라고. 그 댓글에, 그 영상 댓글에. 나 때는 <laughs> 나 땐 말이야 핸드폰이 뭐야, 핸드폰은 없었어. 나는 노키아 초콜릿폰 무슨 뭐 폰 같지도 않은 폰 가지고. 예, 요즘 애들은 뭐 아이폰 13 프로 정도는 돼야 이제 좀. 그땐 전령이라니, 전령까지는 아니야 인마. 그때는 이제 공중전화기가 거의 메인이었죠. 저기 저 투수 친구인데요. 그 투수 집에 있나요? 아, 오늘 5시까지 그 어디 나오라고 좀 전해줄 수 있나요? 아, 예, 고맙습니다 어머님. 예. 1542 collect call. 엄마 나야 엄마 나 전화 끊지 마. 나 이거 받아. Collect call 연결. 상대방이 오케이 눌렀습니다 하면 이제 엄마 그 열쇠 어디 있어, 집 열쇠 하면서 이렇게. 근데 요즘엔 액박을 사줘도 이제 시원치 않다 이거죠. 근데 또 이해는 되긴 돼. 가격도 많이 싸지기도 했을 뿐더러 뭐 그 정도는 그냥 사줄 수 있는 거죠.
Mm-hmm.
사줄게. <laughs>
Sag schon, Sasuke!
<laughs> 사스케! 싹슨 사스케! <laughs> 싹슨 사스케! 여름에 물 맞았을 때 그 물의 정체. 나 이거 듣고 굉장히 열받았잖아. 모르는 게 약인데! 이거 다 매미의 오줌이래요. 뭐 듣기로는 그렇게 더럽진 않다고 하는데 근데 기분이 더럽잖아. 오, CU 혼술족 겨냥한 신상술이래요. 이 한 병이 그 혼자 마시기 좀 크거든요. 근데 와인 반병 해가지고 까베르네 소비뇽. 오, 가격은 근데 한 병이야? 에이, <laughs> 그건 좀 그렇다. 가격은 반병 값이어야지. 나쁘지 않은데요? 와인이 또 맛있거든. 아, 오늘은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재밌게 보신 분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